자, 일단 6번의 답은 3번, 7번은 5번.
자.
오, 정우 다 맞았어?
틀렸네. 아니, 근데 저희 6번을 풀었는데 7번을 찍었어.
아, 그랬어? 건용이랑 수빈이는 다 맞았어?
저 7번 틀렸어요.
7번 수빈이는?
맞았어요.
수빈아, 수빈이 뭐 몇 번 틀렸어?
아, 맞았어요.
수빈? 안 들리나?
저 7번 틀렸어요.
아, 7번 틀렸어. 오케이. 일단 6번부터 같이 볼게. 아, 저 수단이 진짜. 자, 6번 봐봐. 흐름과 관계없는 거 찾으래. 흐름과 관계없는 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얘들아, 요거 잘 봐. Consider A, B다. Consider A, B는 뭐냐면은 A를 B로 생각하다, 여기다야. 여기다. 그러면 곤충들을 뭐로? 피해줘야만 하는 것으로 생각한다, 여긴다. 일단 좋아하는 사람보단 싫어하는 사람이 많지. 그러나 몇몇의 장소들에서는 곤충은 흔히 뭐한다? be PP, 먹어진다. 그리고 미래에는 그 곤충들이 될지도 몰라. 중요한 음식 자원이 될지도 모른대. 어떻게? Around the world. 전 세계적으로. 곤충들은 함유하다, 포함하다라는 뜻이야. Contain. 함유하다, 포함하다. 뭐를 함유하고 포함할까? 많은 단백질. 그런데 여기 as well as는 같은 표현이 뭐 있었지? 같은 표현?
알아요. 저.
뭐요?
B as well as 아닌가? 뭐 있었는데?
어, 뭐 비슷하게.
As well as 어.
Not only,
아니,
그래. Not only A but also B.
어, 내가 생각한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니야? As well as는 그럼 여기에 어디에 A가 들어가?
뒤에.
뒤에, 그치. 그게 핵심이잖아.
아, 이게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A뿐만 아니라 B도 이런 뜻이지. 두 개 다. 그러면 뭐뿐만 아니라 지방, fat, fiber, 섬유질, 그리고 vitamins, 비타민들 뿐만 아니고 많은 단백질을 포함한다. 상당히 몸에 좋은데? 그지? 사실상 몇몇의 곤충들은 또 포함한다. 뭐만큼 많은 철분? 소고기만큼. 이것은 중요하다. 그런데 왜냐하면 이때 since는 because의 의미지. 철분, 그 다음에 deficiency는 결핍이야. 결핍. 철분 결핍이 심각한 nutritional 영양의 문제이기 때문이다. nutritional 영양의. 그런데 적절한 nutrition 영양은 essential은 뭐야? 어? 필수적인. 어디에 필수적이지? Both A and B. A와 B 둘 다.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performance, 행위. 행위 둘 다에 필수적이다. 얘들아, 지금 곤충이 영양분 많이 갖고 있다. 그치? 그게 지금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갑자기 적절한 영양이 정신적이고 신체적인 행위에 중요해? 필요해? 그건 아니지. 이런 문제는 있잖아. 관계가 없는 거, 흐름상 뭐 맞지 않는 문장을 고르는 것은 항상 함정이 어떻게 나오냐면 앞에 나온 nutritional과 같은 맥락의 nutrition, 거의 같은 의미를 가진 단어를 또 써. 그래서 마치 내용이 이어지는 것처럼 나오지만 내용상으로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지. 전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는데 What's more? 자, 우리 또 동의 표현 한번 신명나게 정리해볼까? What's more? 게다가라는 표현을 이제 쭉 적을 거야. 자, 진혁이, 정우 순서대로 해. 게다가 시작.
Why?
While? While은 뭐뭐 동안 또는 뭐인 반면에. 힌트 줄까? M으로 시작하는 거 하나 있고.
아, 저 알아요.
어, 그렇지.
Moreover.
Moreover. 그 다음에 F는 뭐였지? Furthermore. 쭉 적어야 돼. 이거 너희들 고등학교 들어가면 바로 나온다. Besides. 플러스. 그 다음에 또 뭐 있지? Additionally. 그 다음에 in addition to. 되게 많어. 이런 표현이 다 게다가 또는 덧붙여서 이런 뜻이야. 게다가 덧붙여서.
개 먹고 싶다.
그런 게 흐름과 관계가 없는 그런 표현이자 말이 되겠지. 진혁아. 게다가 음식을 위해서 raise는 여기서 무슨 뜻이야?
떠오르다.
예? 기르다. 곤충이 떠올라요? 곤충을 기르는 것은 환경에 더 좋다. 뭐보다? 돼지나 소들을 키우는 것보다.
어, 그래.
그래서 곤충들은요, 왜 소는 그
근데
가스가 뭐지?
뭐라고요?
프로판 가스?
네.
소의 트림에서 나오는 가스 있잖아.
매연 가스.
메탄 가스?
대충 그런 거 같아요.
어, 너는 과학 좋아한다는 애가 선생님 뭐과야?
제가 언제 과학 전공?
너 수학 과학 좋아한다고 그랬잖아.
수학 좋아한다고.
잘한다 그랬잖아. 과학은 아니야?
과학은 고등학교 과학 너무 어려워요.
어려워? 그치, 어려워. 수능도 어렵고. 자, 곤충은 필요로 한다. 뭘 필요로 하지? 장소, 그 다음에 water, 물, 그리고 음식을 덜 필요로 해. 그리고 걔네들은 자, 배출하다. emit.
배출하다.
어, 얘들아, 배출 또는 발설 이런 명사가 있거든. 걔는 뭘까? emission.
Emission.
어, emission. 적어놔.
네. 근데 이게 뭐라고? 배출, 배출?
저기 적어놨잖아.
아니다. Emission이랑 emit이랑 뜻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품사가 다른 거지.
그렇죠.
배출. 자, 거의 뭐를 배출하지 않지? 온실가스를. greenhouse gas.
저 온실가스 참 많이 많죠.
온실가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주장한대. 뭘 주장할까? 곤충이 맛있다라고 주장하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locust는 메뚜기야, 메뚜기.
아, 이거 그 뭐냐? 여기 과천과학관 가면 옆에 그 곤충 생태관 거기서 곤충 구워주는
응?
옛날에 한 6년 전에.
아, 6년 전? 6년 전에 용인 안 사.
아니, 근데 과천과학관 용인 없잖아요.
없는데 나 한 2주 전에 갔다 온.
아, 진짜요?
애기랑. 자, 메뚜기는 무슨 맛이 나냐? 왜? 새우 같은 맛이 나고, 그 다음에 cricket은 귀뚜라미.
그때도 메뚜기 그 구워주는.
그래? 선생님도 어렸을 때 구워 먹고 그랬어. 귀뚜라미는 무슨 냄새가 나? 마치 팝콘 같은 냄새가 난다.
팝콘.
그러니까 흐름상 관계가 없는 건 3번이었고요.
근데 진짜 귀뚜라미 먹기 싫겠다. 솔직히 귀뚜라미 안 죽지 않아요?
그치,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지. 막 굽고 있는데 꿈틀한다든지.
굽고 있는데 갑자기 먹으려고 하는 입에서 움직인다.
뭐 산낙지는 아니고요.
<laughs>
<laughs> 산메뚜기는 아니고. 자, 1859년에 한 남자가 풀어줬다. 몇 마리? 24마리의 유럽의 야생 토끼들을 어디서?
오스트레일리아에
호주에 있는 공원에다가 풀어놨는데 70년 이하잖아? 70년도 안 돼서 개체수가 <laughs> 이때 몰라?
불법 아니에요?
이때 시절에 이게 불법이었을까? 개체수가, 그 토끼 개체수가 explode는 무슨 뜻일까?
증가하나? 오, 맞았어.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거야. 어, 맞았어.
어, 대충 찍었네. 오케이.
어, 진짜. 증가했다. 얼만큼 증가했지? 얘들아, billion이 얼마라 그랬어?
이거.
Billion 10억,
10 억. 그래. 10억이 10개 있으면 몇 억이야?
1,000억. 아, 100억, 100억.
아, 나 쟤 수학을 너는 좋아한다고 그러고, 야, 정우야, 너까지 그러면 어떡해.
100억.
100억 이상으로 증가했어.
네? 잠깐만요. 몇 마리 풀었나요?
어? 아까 뭐라 그래서 24. 야, 너희들 토끼, 인천에
아,
24마리 풀었는데.
송도인가 거기에 가운데 조그만한 섬이 있대. 인공섬. 근데 거기에 처음에 사람들이 관광객들을 위해서 토끼를 몇 마리를 가져놨다? 지금 거기가 토끼 밭이 됐어. 토끼가 이 번식력이 살벌해.
징그러. 뭐든지 많으면 징그러워.
그러니까. 근데 토끼가 또 이런 우리가 생각하는 애견 토끼를 생각하면 안 돼. 너희들 집 토끼 본 적 있어?
야생의 토끼 이빨 이름이 뭔지 알아요?
눈이 새빨갛고 호주의 토끼들은 토끼가 우리가 동물원에서 보는 토끼가 아니야.
그렇겠죠. 막 사납잖아요.
거의 송아지 수준이야. 응.
이빨 막 이렇게 들어.
맞아. 지오그래픽이라도 본 거야, 내셔널? 자, 국가 전역으로. 국가 전역으로.
저 꿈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무섭다. 100억 마리 이상 폭발적으로 증가했다.
야, 그러면 진짜
자, although 비록 이 숫자가 그 이후로 since 그 이후로 감소를 했다. 숫자 앞에 about 약 대략 얼마까지 감소했어? 그럼 요거 해봐.
300만,
요거 알아맞혀봐. 300 million은 얼마야?
300만, 3천만.
3억. 100억이 아니라 3억까지 줄었으면 많이 줄었지, 그지? 많이 줄었는데, 응?
근데 죽인 거예요.
풀 다 뜯어먹어갖고 죽은 거 아니야?
97억 죽인 거예요.
죽인 게 아니라, 몰라? 그 여기는 이유가 안 나왔네?
근데 얘네가 그 풀을 자라나기 전 다 먹어.
응. 맞아.
굶어 죽어.
배고파서.
오, 정우 있어 보여.
근데 중요한 건 또 낳잖아요.
야, 먹이가 없는데 죽는데 어디 어떻게 떠나?
먹이가 있어야 나요?
그게 아니라 살아야 낫지.
아니, 그니까
남은 애들끼리? 근데 이제 줄겠지, 점차. 그 정도의 번식력은 없겠지, 애들이 죽어가니까.
뭐 근데
혹은 번식하는 속도보다 죽어가는 속도가 빠르면 당연히 줄 거 아니겠어?
아, 그럼 그래서 또 근데 토끼는 진짜 멸종 위기를 위험하겠다.
<laughs> 갑자기?
그리고 번식자를 죽어야 돼.
얘들아, 갑자기 그렇게 저기 하지 말고 이러한 토끼들이 빈칸하대, 빈칸. 그지? 그 다음에 주된 원인은 뭐래? 토끼들이 먹는데 이놈들이 뭘 먹어? 똑같은 식물을 먹어, vegetation. 근데 뭐랑 똑같은 식물을 먹어? 얘들아, 요거는 잘 표시를 해놔. The same as. 뭐뭐와 같은. 뭐와 같은 똑같은 식물을 먹냐면 더, 아니 뭐야, 오스트리아, 아니 오스트레일리아, 그러니까 호주의 native animals는 걔네들의 뭐야? 토착종이라고 해서 원래 호주에서 살던 애들 있지. 외래종이 아니라 원래 거기서 살던 애들.
호주는 캥거루,
캥거루, 그다음에 코알라.
코알라.
그래. 선생님도 그래서 저기 신혼여행 호주로 갔다 왔다고 했잖아.
유칼립투스.
와, 진짜요?
그래서 그때 코알라 안고 사진을 찍은 기억이 있어.
아, 그래요?
유칼립투스도
유칼립투스 잎 먹고.
저 태국 가서 호랑이랑 사진 찍은
<laughs> 한마디 하면 백마디. 뭔 말을 못해.
아,
자, 그래서 똑같은, 누구랑 똑같은 식물을 먹어? 호주의 토착종들, 그러니까 원래 호주에서 살던 애들이랑 똑같은 식물을 먹다 보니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됐어, 빈칸?
토끼를 때려 죽였어요.
자연 파괴.
그치. 생태계에 위험 또는 위협이 됐겠지. 그게 뭐야? 5번이지. 그럼 너희들 오답 뭐라고 했어? 정우는 오답, 뭐, 아, 너 맞았다고 그랬고. 진혁이.
저 찍어서 그냥 보기도 안 봤는데.
안 봤어? 그러면 저기 건용이는 뭐라 했니?
저 그냥 아예 듣지도 않았어요.
아, 그래. 수빈아, 너는 뭐라 했어?
저 2번이요.
2번. 자, 그 endangered species 하면은 멸종위기에 처한 종들 어디에? 호주에서의.
처했네, 토끼.
<laughs> 아, 그러니까 토끼가 줄어서 멸종위기에 처했다고 했구나.
저도
나도 2번이랑
근데 그 앞에 내용이랑 보는 게 아니라 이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오히려 멸종위기에 처한 게 아니라 줄어든 게 다행일 정도로 호주의 토착종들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줬던 거지. 그래서 답이 5번이 돼야지 맞는 거예요.
오케이?
코끼리도 탔는데 엄청 엄청 크더라고.
어. 갑자기 코끼리가 왜 나와?
아니 그 책 봤는데 근데 그 사진 보면은 제가 무서워서 그 뭐냐 원래 옆에 앉아야 되는데 끝에 앉았어요.
진혁아. 어, 아, 정말. 얘들아, 독해 수업 여기까지고, 지금 16분, 우리 23분에 다시 수업 시작할게요. 잠시 쉬고 올게요.
왜 이렇게 빨리 끝났어요?